오늘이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저는 낚시를 다녀왔어요. 아, 예, 잠깐 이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선실. 아, 조타실 안에 선실이 있고 화장실도 있는데요. 예, 나중에 보여드리고, 오늘 그 장어를 제법 많이 받, 잡았어요. 오, 예. 자, 잠깐만요. 예. 이거 그냥 맛배기로 <laughs> 한번 보여드리려고. 아유, 오늘 굉장히 엄청 많습니다. 볼까요? 생각보다 많아요. 안에가 꽉 찼어요. 그렇죠? 예. 자, 요렇게 오늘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 예, 또 계속해서, 아, 다음 주는 계속 춥다고 하니까 바다에는 못 나갈 것 같아요. 자, 예, 붕장어입니다. 붕장어. 자, 오늘 그 뭐 바약사 어촌 라이프 영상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음, 붕장어가 아, 잘 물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이거는 그냥 지나치기 아깝다, 아, 생각이 들어서, 예, 뭐 그 낚시한 거는 촬영을 안 했고, 예, 그 살아있는 그 물고기, 예, 붕장어, 어, 잠깐, 어, 소개, 소개. <laughs> 어, 이거 큰일 났네요. 이거 그 어촌 라이프 영상하고 춘란, 그러니까 예, 한국 춘란, 바약사 한국 춘란 이 영상하고 좀 구분을 해야 되는데, 예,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짧게라도, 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어, 자주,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발전하겠죠. 예. 자, 이제, 어, 다음 주는 또 십 년 만에 그 한파가 몰아닥치죠, 중국 쪽으로. 그래서 뭐 판매나 경매 영상은 올리지 않고요. 뭐 산행 영상도 글쎄요, 산행 한 번 정도 다녀오게 될지는 모르겠고, 아무튼 추운 날씨가 계속 되기 때문에, 어, 좀 바다에도 못 나갈 것 같고 해서, 어, 좀, 음, 어쨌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판매 경매 영상은, 어, 다음 주까지는 쉽니다. 이제 다다음 주부터 초부터 해서 한번 계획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때 좀 기대를 해 주시고요. 어, 이렇게라도, 어, 알려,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자, 앞에 새 화분을 빼왔습니다. 이제 같은, 예, 제가 오 년 전쯤, 음, 대주짜리, 예, 그러니까 복륜 산채를 했는데, 에, 중간에 한 두 화분, 세 화분 정도는 판매가 됐고, 나머지는 제가 이제 분촉을 해서 이렇게, 어, 배양하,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얘하고 얘하고 비슷하죠. 자, 얘를 소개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요것만 봤을 때는 어, 복륜이 그렇게 꽤 괜찮은 그 종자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네, 그런데 이렇죠. 이 정도. 예, 그렇죠. 깔끔하지가 않죠. 복륜 무늬 또 복륜 밥도 그렇고 이렇게. 네. 어, 저는 그렇습니다. 아무리 제 춘란이라도 <laughs> 냉정하게 판단을 완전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올해 갑작스럽게 이렇게 신화가 어, 빵 하고 터졌네요. 굉장히 이쁘죠. 네. 자, 요런 게 진정한 산채 개발품 아닐까요? 네. 얘가 이제 어떻게, 예, 올해 신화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자, 끝내줍니다. 예, 요걸 꼭 소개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오늘 또 겸사겸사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네요. 음, 아마 딱 정확하게 세 화분 정도 판매가 되는 거, 된 걸로 기억을 하는데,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 분들, 어, 한번 배양 잘 해보시면 이렇게 탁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예, 대단하죠. 예, 자, 어, 출처 확실한, 네, 춘란. 네, 저는 돌아다니는 춘란이나, 아, 출처 불분명한 춘란 이런 것들을 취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뭐 제가 좀 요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이제 또 호불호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데, 어, 어쨌든 저는 그렇게 농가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이렇게, 에, 짧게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다음 주 한파 이제가 몰아 닥칠 텐데 난실 관리 잘 하시고요. 어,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